무엇이든지 아주 쉽게 설명하는 불합격 금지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실업급여 구직활동에 많은 어려움을 겪고 계신 분들을 위해서 아주 쉽게 구직활동하는 세 가지 방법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실업구직 활동 때문에 고민이 많으시죠? 그러나 이건 결코 어렵지 않습니다. 실업 인정을 받기 위해서 구직활동을 가장 쉽고 간편하게 하는 방법과 실업인정일에 서류를 잘 제출하는 방법에 대해서 함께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실업급여 구직활동 정말 이렇게 하면 쉽습니다. 보시면은 고용24, 잡코리아, 사람인을 통해서 하는 방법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할게요. 이 세 가지 플랫폼을 중심으로 각 장점과 활용 팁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복잡한 절차를 효율적으로 관리하여 실업급여를 차질 없이 수급하는 데 큰 도움이 되기를 바랍니다. 실업급여 수급자에게 구직활동은 중요한 의무이자 새로운 시작을 위한 발판입니다. 하지만 매번 실업인정일에 맞춰 서류를 준비하고 제출하는 거 꽤 번거롭고 힘드시죠? 다행히 이제는 인터넷을 통해 구직활동을 편리하게 할 수 있으며 서류 제출 역시 간단하게 할 수 있습니다. 오늘은 그 중에서도 구직활동과 구직활동 확인서 발급 그리고 실업인정일 제출까지 함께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방법을 통해 여러분의 실업급여 수급 과정이 한결 수월해질 것입니다. 첫 번째, 고용24 웹사이트를 통한 구직활동입니다. 가장 쉽고 간편한 원스톱 해결사입니다. 고용24 웹사이트는 실업급여 구직활동의 가장 쉽고 효율적인 방법으로 꼽히는데 정부에서 운영하는 사이트인 만큼 구직활동과 실업급여 시스템이 직접적으로 연동되어 있어 편리함이 극대화되어 있습니다. 이곳에서 구직활동을 하면 별도의 서류를 발급받을 필요가 없이 자동으로 전산에 기록되어 실업인정일에 간편하게 제출할 수 있습니다. 먼저 고용24를 통한 구직활동 방법을 보면은 고용24 웹사이트에 접속하여 로그인을 합니다. 개인 서비스 메뉴에서 고용24 구직 등록을 완료해야 구직활동이 가능합니다. 다시 말씀드리지만 고용24 구직 등록을 해 두셔야 됩니다. 제일 먼저 해야 될 게 구직 등록입니다. 구직 등록이라는 것은 고용24에 들어가서 메뉴 중에 구직 신청을 하는 것을 말합니다. 그렇게 해야만이 그 다음에 구직 활동이 가능합니다. 이 구직 등록은 한번 해두면 일정 기간 유효함으로 미리 해두는 것이 좋습니다. 구직 등록을 마치셨다면 구인 구직 메뉴로 이동하여 원하는 채용 공고를 고용24에서 검색할 수가 있습니다. 직종, 지역, 희망, 연봉 등 다양한 조건을 설정하여 자신에게 맞는 일자리를 찾을 수 있고요. 마음에 드는 채용 공고를 발견했다면 온라인 입사 지원 버튼을 클릭하여 지원하시면 됩니다.
이 과정에서 이력서와 자기소개서를 첨부하게 되는데 고용24에 등록된 이력서를 활용하면 더욱 빠르게 지원이 가능합니다. 온라인 입사 지원을 완료하면 해당 기록은 고용24 시스템에 자동으로 저장되어 여러분의 구직활동 내용으로 인정이 됩니다. 실업인정일 서류 제출의 간편함, 고용24를 통해서 실업인정일 서류 제출하는 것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고용24에서는 구직활동을 한 내역은 실업급여 시스템에 실시간으로 연동이 됩니다. 실업인정일에 인터넷으로 실업인정 신청을 할 때 구직활동 내역 항목에서 고용24 구직활동 확인을 선택하기만 하면 여러분이 지원했던 모든 내용이 자동으로 불러와집니다. 따라서 별도로 구직활동 확인서를 발급받아 첨부하는 번거로움이 없습니다. 고용24 홈페이지를 통해서 진행할 때 이처럼 고용24는 구직활동부터 실업인정 신청까지 모든 과정을 원스톱으로 처리할 수 있는 가장 손쉬운 방법입니다. 두 번째, 잡코리아를 통한 구직활동을 보겠습니다. 대중적인 취업 포털이죠. 잡코리아. 잡코리아는 국내 대표적인 취업 포털 중 하나로 다양한 채용 정보와 편리한 인터페이스를 자랑합니다. 많은 기업들이 잡코리아를 통해 채용 공고를 올리기 때문에 관심 있는 직무의 구인 정보를 찾기가 용이합니다. 이곳에서 구직 활동을 한 후에는 취업활동 증명서를 발급받아 실업인정일에 제출할 수가 있습니다. 잡코리아를 통한 구직활동 방법을 보면은 잡코리아 앱 사이트에 접속하여 이 잡코리아는 핸드폰으로 해서 볼 수도 있고요. PC로 해서도 볼 수가 있죠. 회원 가입 및 로그인을 진행하시고요. 내 이력서를 미리 작성하여 등록해 두시면은 지원이 바로 할 수가 있게 되는 겁니다. 메인 페이지의 검색창에 원하는 직무나 회사명을 입력하여 채용 공고를 검색해 보세요. 마음에 드는 공고를 찾았다면 상세 내용을 확인하고 온라인 지원 또는 간편 지원 버튼을 누르시면 됩니다. 지원 완료 후에는 반드시 자신의 지원 내역을 확인할 수 있는 페이지를 북마크해 두거나 스크린샷을 찍어두는 것이 좋습니다. 또한 자기 본인의 my 쪽에 보시면은 이 신청한 지원한 내역이 좀 있으니 참조하시고요. 잡코리아에서 구직활동 확인서를 받기 위해서는 여기에 이 구직활동 확인서를 받기 위해서 로그인 후 내 활동 또는 지원 현황 메뉴로 이동을 해야 됩니다. 이곳에서 지원했던 회사 목록과 지원 일자 등을 확인할 수 있으며 일반적으로 취업활동 증명서로 서류 발급 기능을 제공합니다. 실제 이 잡코리아에서는 정확한 이름이 취업활동 증명서로 되어 있습니다. 취업활동 증명서로 되어 있습니다. 여기 구직활동 확인서는 아니고 여기 취업활동 증명서이니까 잡코리아에서는 취업활동 증명서를 발급받도록 하셔야 됩니다. 해당 기능을 통해 증명서를 발급받을 때 반드시 지원했던 기업명, 직무 지원일자 등이 명확하게 표시되어 있는지 확인 바랍니다. 발급받은 문서는 PDF 파일 등으로 저장하여 실업인정일에 고용보험 온라인 서비스를 통해 첨부 서류로 제출하면 됩니다. 고용24에서는 따로 PDF 파일로 저장해서 첨부할 필요가 없었지만 잡코리아에서는 PDF 파일로 받아서 첨부를 따로 해야 됩니다. 고용보험 온라인 서비스를 통해 실업인정 신청을 할 때 구직활동 메뉴를 통하여 첨부 파일 항목에 해당 문서를 업로드하는 방식입니다. 업로드한다는 것은 첨부해서 올린다는 것이죠. 자, 세 번째는 이제 마지막으로 사람인을 통한 구직활동을 보겠습니다. 사람인 역시 잡코리아와 더불어 국내 양대 취업 포털로 불릴 만큼 많은 구독자들이 이용하는 플랫폼입니다. 사람인도 잡코리아와 마찬가지로 다양한 채용 공고를 제공하며 효율적인 구직활동을 위한 여러가지 기능을 제공합니다. 이곳에서 구직활동 후에는 구직활동 확인서, 여기에 사람인을 통해서 구직활동을 했을 때는 구직활동 확인서를 발급받아 실업인정일에 제출하시면 됩니다. 사람인을 통한 구직활동 방법을 보면은 사람인 앱사이트에 접속하여 회원가입 및 로그인을 하시고요. 이력서를 미리 등록해 두실 필요가 있습니다. 메인 페이지나 채용정보 메뉴에서 관심 있는 채용 공고를 검색하시고요. 상세 내용을 확인한 후 온라인 지원 또는 사람인 지원을 통해 입사 지원을 하는 것입니다. 지원이 완료된 이후에는 내 이력서 관리 또는 지원 현황 메뉴에서 본인이 지원 내용을 볼 수가 있는데 꼼꼼하게 확인을 하실 필요가 있죠. 구직활동 확인서를 발급받는 방법은 사람인에서 구직활동 확인서를 발급받은 과정은 비교적 아주 간단합니다. 로그인 후 내 지원 현황 또는 지원 통계와 같은 메뉴를 찾아 들어가면 과거 지원 내역들을 확인할 수가 있는데 보통 해당 페이지 내에 구직활동 확인서 발급 기능을 제공하고 있습니다. 이때 발급받을 문서에 명시되어야 할 정보, 회사명, 지원 직무, 지원 일자 등이 정확한지 확인하시고 발급받은 확인서 역시 PDF 등 전자문서 형태로 저장 이후에 실업인정일에 고용보험 온라인 서비스에 첨부 서류로 제출하는 것은 잡코리아와 똑같습니다. 잡코리아와 동일하게 실업인정 신청 시 첨부 파일 형식으로 업로드 하시면 되는 겁니다. 고용24 홈페이지에서 실업인정 신청일 날 하시는 거예요.
효율적인 구직활동을 위한 추가 팁을 보시면은 어떤 플랫폼을 사용하든 구직활동의 핵심은 꾸준함과 정확한 증빙입니다. 자신이 지원한 모든 내용은 반드시 기록하거나 스크린샷을 찍어두는 습관을 들이는 게 좋습니다. 또한 각 고용센터마다 구직활동 인정 기준이나 제출 서류에 대한 세부적인 안내가 다를 수 있으므로 처음 실업급여를 신청할 때 배부받은 안내문이나 담당자의 설명을 잘 알고 있는 것이 중요합니다. 실업 인정일 전에 미리 서류를 준비해두면 급하게 처리해야 하는 상황을 피할 수가 있겠죠. 마무리하며 실업급여는 새로운 직장을 찾는 동안의 경제적 어려움을 덜어주는 중요한 사회보장제도입니다. 구직활동 의무를 성실히 이행을 해야만이 실업급여를 받을 수 있는 것입니다. 그동안 구직활동 관련하여 이때까지 가장 많이 나온 질문 두 가지에 대해서 추가로 말씀드리겠습니다. 실업인정 회차가 4차나 5차 때부터는 면접 확인서가 꼭 있어야 하나요? 아닙니다. 실업인정 마지막 회차까지 구직활동으로 앞에 설명드린 대로 고용24, 잡코리아, 사람인 등에서 지원서만 내면 됩니다. 지원을 했는데 회사에서 미열람 상태인데 지원한 것이 구직활동으로 인정받을 수 있나요? 인정받을 수 있습니다. 구직활동은 고용24, 잡코리아, 사람인 등의 지원서만 낸 것으로 인정을 받게 되는 것입니다. 지원회사에서 지원서를 열람하지 않아 미열람 상태로 남아있어도 전혀 상관이 없습니다. 오늘 소개해드린 고용24, 잡코리아, 사람인 세 가지 방법을 활용하여 번거로움이 없이 구직활동을 마치고 실업급여를 차질 없이 수급하기를 진심으로 응원합니다. 감사합니다. 불금 불합격 금지였습니다.